세상 여러 아르바이트를 만나보는 시간, 알바알바 알바마당. 안녕하세요. 만능 알바러 최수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르바이트는 바로 교내근로인데요. 저번에 경쟁률이 치열하다고 소개해 주셨는데 그 경쟁이 치열한 교내 근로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원 방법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와 학교 홈페이지 두 곳을 신청해야 되는데요. 학교 홈페이지에 안내글이 올라오면은 근로지와 선발 인원을 보고 자기가 원하는 근무지에 신청을 하면 됩니다. 신청 기간과 방법이 자세히 안내되어 있으니 한번 확인하시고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교내 근로는 교내 행정지원실, 학과사무실, 도서관 등 교내 행정부서에서 일하게 되고, 교외 근로는 공공기관, 지역아동센터, 민간기업 등 학교와 협약이 맺어져 있는 기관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주로 행정 업무를 보조하게 되고, 근로는 총 4번, 1학기, 하계, 2학기, 동계 이렇게 모집을 하고 있고, 학기 중에는 6개월간 활동하고 방학 근로는 방학 기간 동안 활동하게 됩니다. 시급은 교내 근로는 9,160원, 교외 근로는 11,150원입니다. 근무 기간은 6개월간 총 240시간이고 월에 40시간 일하게 됩니다. 저는 근로를 하기 전에 프랜차이즈 매장에서 일을 했었는데 조금 지치고 힘들어서 잠깐 쉬고 있는 중에 근로지에서 연락이 와서 바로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도서관에서 근로를 하게 되었는데 우선 도서관을 신청한 이유는 대학에서 꼭 도서관에서 일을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근로의 장점은 9시부터 5시 사이에 공강 시간을 활용하여 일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그리고 업무 강도가 높지 않아서 부담 없이 쉽게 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흔히 꿀알바라고 알려져 있는 만큼 단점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근무지마다 활동하는 내용은 다르지만 제가 근무한 도서관의 경우에는 제가 근무할 당시 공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일이 많았습니다. 기억에 남는 건 근로 학생들입니다. 도서관 근로는 다른 타 부서에 비해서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요. 함께 같이 일하고 밥을 먹었던 기억이 많이 납니다. 제가 근로를 하기 전에 프랜차이즈 매장에서 일을 했는데, 근로의 경우에는 9시부터 5시 사이에 일을 하기 때문에 너무 이르거나 너무 늦은 시간에 일을 하지 않아도 되고, 업무 강도가 낮으며 그리고 고객과 상대할 일이 없어서 좀 개인적인 시간이 많이 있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로 같은 경우에는 바깥에서 하는 알바랑 다르게 뭔가 스펙도 쌓고 경력도 기를 수 있는 일이어서 조금 진로와 관련된 사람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서관의 경우에는 청구기호 보는 법이나 서가 배열 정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서나 비슷한 분야를 희망하는 사람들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매우 매우 추천합니다. 사실 저도 이번에 지원을 했는데 선정이 되지 않아서 참여를 못하게 되었습니다. 안 될 거야 라고 신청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우선 신청을 해두고 중도 포기자나 근로를 포기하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투입될 수 있어서 신청을 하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체력이 좋지 않아서 평소에 알바하기 힘들으셨던 분들이나 행정이나 사무 쪽 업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제가 신청을 했지만 선정이 되지 않아서 이번 학기에는 근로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음 학기에는 꼭 선정이 되어서 근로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로는 대학생들만이 할 수 있는 알바입니다. 공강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고 무엇보다 원하는 부서에서 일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한림도서관이 제가 공사할 때부터 근로를 했어서 제 땀과 노력이 담겨 있는 공간입니다. 많이들 오셔서 편하게 도서관에서 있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바마당 1, 2, 3화를 보면서 여러 아르바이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제가 모두 다 경험해보지 않은 아르바이트여서 많이 새롭고 좋았습니다. 마지막 화에 출연하게 되어서 여러분들께 교내 근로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화를 끝으로 알바마당 마무리를 하게 되었는데 시즌2 기대해도 좋을까요? 안녕! <laughs>